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요즘에 날씨 덥잖아. 낮에 요즘에 날씨 되게 덥잖아. 그래서 오늘 리뷰할 것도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일단 씨유에서 산 거고, 씨유, 씨유 편의점에서 산 거고, 짠. 초코파이 아이스샌드. 그 초코파이가 아이스, 아이스크림으로 나온 거야. 나 씨유 편의점에서 샀고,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신제품은 아니고, 이거 나온 지 꽤 됐어. 이천십육 년도에 나온 걸로 알고 있어. 그리고 지금 이거, 이거 말고, 녹, 녹차맛, 초코, 초코파이 녹차맛 아이스크림도 있어. 이거, 이거 말고, 그 초코파이 녹차맛 아이스크림도 있는데, 그것도 가격 똑같아. 그것도 천오백 원이야. 한번 먹어볼게. 리뷰해볼게. 씨유에서 파는 초코파이 아이스, 아이스샌드 천오백 원. 아, 요즘에 날씨 더, 덥잖아, 날씨. 나는 이렇게 아이스크림, 초코파이, 일단 초코파이 모양이야, 초코파이 모양. 보면은 뒷부분도 막 그럴, 그럴, 그럴싸하게 이렇게 막 초코파이도 보면은 막 이렇게 막 흠집 같은 거 났잖아. 이것도 초코파이랑 모양이 외관이 비슷하고, 외관이 초코파이랑 비슷하고, 크기가 초코파이보다 더 크다고 보면 돼. 크기가 봐봐. 크기가 초코파이보다도 크기가 더 크다고 보면 돼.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어볼게. 음. 음. 안에 아이스크림 들어있어. 맛있어, 맛있어. 먹자마자, 먹자마자, 아, 맛이 참 되게 달고 맛있네라는 맛이 확 올라와. 맛있어, 맛있어. 음. 안에 그 하얀 아이스크림 들어있고, 이 부분이 빵이야, 빵. 이쪽 아랫부분하고 윗부분이 빵이야, 빵, 빵. 가운데가 아이스크림이고, 이 위에, 위랑 아랫부분 빵이야, 빵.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한 입, 우리 친구도 한 입. 초코파이 아이스크림 우리 친구도 한 입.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초코파이 아이스크림. 초코파이 아이스샌드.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초콜릿이 막 녹고 있어. 아, 초콜릿이, 초콜릿이 막 녹고 있어. 아. 이게 솔직히 천오백 원인데, 맛이 진짜 맛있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달고 맛있어. 음. 빵도 들어, 이거 봐봐. 위아래 부분에 빵도 들어있고, 가운데 아이스크림이, 아이스크림이 이게 정확하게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인지, 아니면 그냥 우유, 우유 맛 밀크 아이스크림인지는 잘 모르겠어. 음. 약간 바닐라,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하고, 우유, 우유 맛 밀크 아이스크림하고 그 맛이 두 가지, 하, 하얀 아이스크림이 맛이 두 가지잖아. 바닐라 맛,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하고 그 하, 밀크 아이스크림. 근데 이게 정확히 이거 초코, 초코 맛이 나다 보니까는 정확히 아이스크림이 우유 맛, 우유 맛 밀크 아이스크림인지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인지까지는 잘 못, 못 느끼겠는데 아무튼 맛있어. 초코, 초콜릿, 초콜릿도 맛있고, 음. 빵, 빵도 있잖아. 위아래 빵 부분 있잖아. 빵 부분. 달고 맛있어. 달고 맛있어. 빵도 맛있고 맛있어. 달어. 음, 근데 이건 막 녹, 녹, 녹아, 녹아. 녹아, 녹아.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녹차 맛도 나중에 한번 사 먹어봐야지. 음. 가격이 천오백 원이잖아. 약간 비싸잖아. 근데 비싼 만큼 맛있네. 괜히 비싼 게 아니고 비싼 만큼 맛있어. 비싼 만큼 맛있어.